자, 이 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 부 때 그냥 정신 혼을 다 빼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 부 때도 역시 발광은 계속됩니다. 에, 그래, 조금 혹시 같이 하시느라 많이 힘드십니까? 재밌으세요? 네. 에, 앞서 그 오늘 게스트 무대를 꾸며준 이 두 친구는 아, 조금 낯이 익은 친구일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거라는데 앞에 친구는 조금 어디서 보신 것 같죠? 예, 그 플래시맨에서 예, 저와 함께 모창 능연자로 결승까지 올라갔던 친구인데 두 친구 다 원래 소울 하모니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했던 가수들입니다. 근데 어, 이제 자신들의 이제 꿈을 다시 한번 키우기 위해 어, 나왔다가 어, 저와 이제 한솥밥을 같이 먹게 된 저희 소속 가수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금 이제는 소울 하모니가 아닌 각자 개인적으로 활동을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여러분 소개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어, 오늘 아마 그 여러분이 평가의 무대가 될 수도 있었을 건데요. 어, 계속해서 이들이 계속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음악을 할 수 있도록 좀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해 덕분부터 정말 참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외롭지 않게 어, 또 계속 어디서든 불러주시고 어, 어디선가 불러주셔서 계속 공연을 하고 여러분 앞에 서 있는데요. 어, 한 삼 개월 정도 있으면서 활동하면서 어, 혹시 기사상으로 혹시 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지금 예능 프로그램에 지금 고정으로 처음으로 리얼 예능 프로그램에 지금 두 개 정도 지금 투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그 미스터 피터팬이라는 사십 대의 불혹을 넘긴 아저씨들이 다섯 명이 모여서 아무 이유 없이 모여서 계속 그 놀이문화 정착을 위한 어, 놀잇감을, 놀이거리를 찾으면서 계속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어, 프로그램인데, 파일럿 프로그램인데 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시청률이 오름에 따라 파일럿으로 가느냐 아니면 정규로 편성이 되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실은 다름이 아니라 어, 내일 오후 세 시에 용산역 광장에서 마지막 촬영이 있습니다. 어, 오늘 지금 미스터 피터팬 그 촬영팀들이 지금 어디선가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그래서 어, 내일 처음에는 스포라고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래놓고 안 되겠다 싶으니까 얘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내일 어, 제가 뭘 한다고. 그래서 다름이 아니라 내일 그 용산역 광장에서 다섯 명의 아저씨들이 모여가지고 어, 플래시몹을 합니다.
뭐냐면요, 잠깐만 이거 좀 등장시켜봐요. 여러분 혹시 알씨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무선 조종하는 이 그 동호회인데 어, 지금 첫 녹화가 지금 우리 알씨카 동호회에 가입시키기 위한 어떤 일환으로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데, 저는 알씨카 중에 그 스피드 낼 수 있는 차를 다 두고 저는 제일 큰 트레일러를 갖게 됐어요. 왼쪽이 전진이에요. 왼쪽이. 어? 어, 세상에 배터리가 다 돼버렸구나. 충전을 안 했구나. 안 움직여? 그러면 끌고 가, 그러면. 내일 그, 어, 지금 저희들 멤버가 구성원이 신동엽 씨, 윤종신 씨, 그 다음에 아, 처음으로 지금 예능에 도전하고 있는 그 배우, 아주 잘생긴 친구 있죠? 한재석. 그 다음에 실버막의 선물 얼굴 대빵 보고 늙어 보이는 애 있죠? 네, 정만식이. 하고 저희 다섯 명입니다. 사실은 아직도 지금 다섯 명이 친하지 않습니다. 어, 카메라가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친해지려고 하고 있지만 내일 좀 친해지려고 합니다. 예. 뭐 시끄럽게 좀 끄겠습니다. 내일 저기 그 다섯 명이 모여서 여러분과 함께 플래시몹을 이 모든 것들을 보여드리고 경주도 펼칠 것이고 여러분들이 실제 조종도 하실 수 있게. 그래서 뭐냐면은 백십일 명 이상을 달성을 해야 돼요. 알씨카 동호 회원으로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까 낮에도 제가 영업을 했습니다만 우리 방송인들도 어, 내일 만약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가족과 함께 오시고, 아, 그 알씨카 동호회 자체가 아빠와 아들 사이에 아주 많은 그 가족들이 와서 건전하게 그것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 나를 계속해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고 잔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와주시고, 네가 예능을 하든 나하고 상관이 없어 하면 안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오실 거라 믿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층도 삼 층, 아니, 말 마. 자, 여러분께서 그 이제는 하나의 흐름으로 대세입니다. 어, 예전에는 락커가 나와서 괜히 무게 잡고 그랬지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께도 저의 다른 이면의 모습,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찍습니다.
예. 그게 예능의 현실이죠. 어, 아무튼 내일은 그래도 어, 네 시간 정도 녹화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나중에 방송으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피, 미스터 피터팬입니다. 네. 어, 바로 내가 이제 아까 하지 말라 했잖아요. 뭘 장난이야, 움직이도 않고. 자, 아무튼 그 어떤 뭐 예능이든 방송이든 뭐 음악 프로그램이든 뭐든 여러분이 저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셨기 때문에 한번 뭐든지 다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아, 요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예능에 적응 못했는데 예능 울렁증 지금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왕성한 활동을 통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어, 자, 영업 여기까지 하고요. 자, 어, 이 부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부 순서의 첫 곡과 두 번째 곡은 어, 제가 작년에 십 집 앨범 파트 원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음악 프로도 많이 출연을 하려고 했으나 댄싱 위드 스타라는 프로그램 나가서 어찌 결승까지 올라가는 바람에 결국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춤바람이 잠시 삼 개월 동안 나 있다가 보긴 했습니다만 나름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렸었는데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오늘 라이브로 불러드립니다. 어, 십 집 파트 원에 수록됐었던 곡 두 곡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